16번은 어떤 두 수의 최소 공배수가 다음과 같을 때 두 수의 공배수를 가장 작은 수부터 4개씩 빈칸에 써 넣으세요 라고 문제가 주어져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나는 어떤 두 수가 뭔지는 몰라요. 그쵸? 그런데 그 두 수의 최소 공배수는 42래요. 또 하나는 그 두 수의 최소 공배수가 92라는 거예요. 그때 우리가 공배수를 구해주래요. 몇 개를? 가장 작은 수부터 4개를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? 알았어야지. 뭐를? 공배수하고 최소 공배수하고 서로 관계가 있다라는 그 내용, 그거를 이용하면 이 문제의 정답을 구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어떻게 됐는데요? 공배수라고 하는 것은요, 최소 공배수의 배수이다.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이다 라는 관계. 그렇기 때문에 우리한테 최소 공배수가 주어져 있다면 공배수는 이 최소 공배수의 배수를 이용해서 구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럼 구해볼까요? 자, 가장 작은 수부터 4개라고 했기 때문에 한 배 했을 때 42가 됩니다. 그렇죠? 두 배를 하게 되면 42 곱하기 2가 되니까 84가 됩니다. 세 배를 하게 되면 42 곱하기 3이 되겠죠? 그러면 126이 됩니다. 자, 네 배를 하세요 라고 하게 되면 42 곱하기 4가 되겠죠? 그러면 168이 됩니다. 자, 네 개를 써 넣었다면 다음 문제도 우리 해결해 줄 수가 있겠죠. 두 수의 최소 공배수는 92입니다 라고 하였기 때문에 공배수라고 하는 것은 92의 배수들을 적어주면 됩니다. 자, 가장 작은 수부터 4개를 적으세요 라고 하였으니 한 배 했을 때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죠. 두 배를 하게 되면 184가 됩니다. 세 배를 하게 되면 276이 되겠죠. 네 배를 하게 되면 368이 됩니다. 자, 4개씩 다 적었습니까? 요렇게요. 네, 4개를 모두 다 적었다면 우리 모두 정답이 되고요. 공배수하고 최소 공배수의 관계 정확하게 기억을 해야 됩니다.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입니다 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랄게요.